어. 그냥 너랑 말 섞기 싫어졌어. 엠비티아이별 정뚝떨 순간 말투로 다 티나는 사람들. 아이에스티제이. 그래서? 관심 off, 의무감도 끊김. 아이에스에프제이. 응, 알겠어. 평소라면 괜찮아도 붙였을 사람. 아이엔에프제이. 그냥 그렇게 생각해. 더 이상 설명 안 한 마음은 철컥. 아이엔티제이. 시간 낭비하지 말자. 감정도 계산 밖. 컷. 아이에스티피. 이응이응. 무표정 단답 콤보 진심 관심 무. 아이에스에프피. 그냥 나중에 얘기하자. 나중은 안 옴. 이미 정리 중. 아이엔에프피. 히읗히읗. 진심 텅 빈 웃음. 마음은 멀리 감. 아이엔티피. 그래서 그게 나랑 무슨 상관? 논리온 감정 off, 관계 종료. 이에스티피. 오그래. 리액션 텅 빔. 말투만 남음. 이에스에프피. 오키. 그러던가. 텐션 낮고 눈빛 식음 심각. 이엔에프피. 아 진짜. 됐어. 평소 하트 남발하던 사람 맞음? 이엔티피. 와 대단하다. 풍자 빈정 완전 차단 시그널. 이에스티제이. 진짜 어이없네. 예의도 대화도 다 끊김. 이에스에프제이. 아냐 그냥 너 하고 싶은 대로 해. 나 실망했어가 가득한 말투. 이엔에프제이. 더 얘기해봐야 의미 없겠다. 정들 땐 천사, 떨어지면 빙벽. 이엔티제이. 이제 그만하자. 말 잘라낸 감정도 종료. 말투는 못 속여. 엠비티아이별 정뚝떨 순간, 듣는 순간 심장쿵.